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명령을 너희는 다 지킬지니라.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도 말씀 주심을 기억하고 그 말씀대로 묵상하고 순종하고 헌신함으로 진리의 길, 생명의 길, 자유케 하는 길, 바른 길 걸어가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루를 열어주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찬양합니다. 영광으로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루를 열어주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찬양으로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저희의 삶을 통하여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그리고 우리가 우리의 삶의 가나안 정복을 온전히 함으로 이제 열방으로 나아가는 그 길에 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어, 헌신하는 찬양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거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먼저 주님의 뜻을 아는 시간을 함께 갖기를 원합니다. 저희가 현재 어, 신명기서 가나안 정복과 관련된 하나님의 말씀을 저희가 매일 묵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까지 이십육 장, 즉 어, 율법적 관점의 두 번째 설교를 저희가 함께 묵상했는데, 특별히 율법적 관점은 오 장부터 열여덟 장까지는 대신관에 관계고 십구 장부터 이십육 장까지는 대인관에 관련된 율법 말씀을 저희가 묵상을 했습니다. 이제 그 어제 마지막 어, 두 번째 설교 어, 결론을 듣고, 그리고 이제 오늘 어, 예언적 관점, 이 예언적 관점이라는 것은 이제 이 말씀의 엄중함, 어, 이건 반드시 이루어질 일이라는 이 엄중함에 대한 어, 관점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들이 더 마음을 다해서 함께 이 신명기서를 묵상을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어, 그래서 오늘 이십칠 장 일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함께 보시는데, 그 내용은 아, 가나안 정복이 주제죠. 기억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기억을 하기 위해서는 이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을 때, 그때 기억을 하게 되죠. 어, 별로 중요치 않은 얘기를 들으면은 어, 기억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어, 뭐 예를 들어서 나의 배우자의 전화번호라든지 또 뭐 결혼 기념일이라든지 이렇게 중요한 일은 우리가 반드시 기억을 하죠. 그리고 그 기억뿐만 아니라 그 기억한 대로 이제는 뭐 선물도 하고 또 한 번 더 이렇게 고백도 하고 기도도 하고 이런 헌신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런 의미로 이제 가나안에 들어가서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인가를 한 번 더 엄중하게 하나님 말씀해 주실 때, 아, 이거는 내가 기억을 하고 그대로 살아야 되겠구나. 이제 어, 지금까지 한 말씀에 대한 정리 및 어, 기억, 헌신, 이 내용이 바로 오늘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어, 하나님 앞에서 하도록 기억하도록 하기 위해서 이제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이제 말씀하신 것이 이 절에 보면은 큰 돌들을 세우고, 자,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길갈이죠. 길갈 그쪽에 큰 돌들을 세우고 석회를 바르라는 것은 그 위에 이제 기록을 하기 위해서. 그래서 돌, 돌이니까 큰 돌이니까 딱 보기가 쉽겠죠. 이제 눈에 띄고, 그리고 지나가면서 그 딱 돌을 보면서 기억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는 석회를 바르는데 그 위에다가 기록을 하도록. 그래서 우리도 마찬가지잖아요. 세멘트에 이제 아직 마르기 전에는 이렇게 글을 쓰면은 세멘트에 이제 기록이 되듯이, 그렇게 해서 이제 그 글에 어, 말씀하신 대로 기록한 하나님의 말씀, 명령과 규례를 적어 놓는 이 일을 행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번제와 화목제를 통해서 말씀을 기억하고 이제 기록하는. 그래서 제일 먼저 우리들이 가져야 될 것은 바로 말씀입니다. 말씀. 그러니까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도 계속해서 끝까지 붙잡아야 될 것은 말씀이다. 그리고 이 말씀은 큰 돌이니까 보기도 쉽겠죠. 그 다음에 그 돌에 새긴 것이니까 오래 가겠죠. 그래서 심지어는 일 세대가 다 하나님 품에 돌아갔을 때도 이 세대들은 큰 돌을 보면서 그 말씀, 기록된 말씀을 기억한다는 거죠. 첫 번째 우리들이 꼭 기억을 해야 될 것은 바로 우리 자녀들이 말씀 붙잡고 살아가는 삶. 지난 수요일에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신명기서를 전체적으로 묵상을 하면서 제가 가슴으로 제일 많이 중요하게 여겼던 것은 유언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자녀들이 아무리 청개구리라도 부모님의 유언은 들을 겁니다. 기억할 겁니다. 그럴 때 우리가 마지막 정말 숨이 끊어지는 순간에 한 가지를 말하라 그러면 뭘까요? 저는 모세의 이 신명기라고 생각합니다. 모세가 마지막으로 한 달 동안 유언을 말씀을 줬잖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내가 평상시에 읽는 성경책이든지 아니면은, 그래서 좀 저는 성경책이 좋은 것 같아요. 스마트폰을 주면은 그 안에 성경이 담겨져 있지만 그 다 그냥 앱으로 찾아야 되고 이러잖아요. 근데 성경책 자체, 제가 들고 있는 이 성경책 자체는 자녀들이 딱 눈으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열어보면은 아, 아버지 어머니께서 이 말씀을 이렇게 읽었기에 이렇게 줄을 그었구나. 또 이렇게 어, 표시를 했고 메모를 했구나. 이거를 보면서 뭐 언어가 다를 수 있죠. 그래, 그래도 그 속에 그 기억이 된다는 겁니다. 자세가 기억이 된다는 겁니다. 그런 의미로 우리의 삶의 이 기념비, 그는 뭐죠? 아버지 어머니가 읽, 읽, 읽었던 성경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다른 건 다 뭐, 뭐 정리를 할 수 있겠죠. 내가 이 세상을 떠날 때. 그런데 그렇게 유언하면 좋아요. 이거 하나는 갑으로 갖고 있어라. 이렇게. 그랬을 때 이제 하나의 큰 돌에 새긴 어, 말씀을 새긴 기념비. 그거를 또 할 때 어떻게 했습니까? 돌단을 쌓되 여기 오 절에 보면 새 연장을 대지 말지라. 너는 다듬지 않은 돌로. 이 말은 뭐죠? 말씀을 내 마음대로 함부로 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갈 때는 저 온전한 마음으로 인간적인 생각을 다 내려놓고, 그래서 말씀을 온전하게 대하는 자세가 필요하다. 말씀을 가감하지 말고 또 말씀을 내 마음대로 하지 말고 엄중하게 말씀을 대하고.
그리고 그 말씀과 함께 번제와 화목제, 번제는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화목제는 사람들과 그 재, 제물을 다 나눠 먹잖아요. 음식을. 그렇듯이 바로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이고, 즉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온전히 마음을 다 드리는 것. 이게 예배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게 예배죠. 그리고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그 화목제로 나아가는, 이렇게 될 때 그것을 큰 돌에 새겨서 보여준다. 이거는 바로 이제 기억하는, 근데 뭘 기억하는가? 말씀과 예배를 기억하는. 이것이 바로 우리가 가나안을 온전히 진짜 정복하기 위해서. 왜냐하면 가나안을 정복할 때 이제 딱 들어간다고 그냥 된 게 아니라 십육 년이 걸렸잖아요. 여호수아가 다 정복하는데 십육 년이 걸렸어요. 그나마 산당들은 제거하지 않았고 그나마 완전히 그 이방 민족을 쫓아내지 못했습니다. 이제 그것은 어떤 의미로 보면은 이런 엄중함에 대해서 약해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가 이 이제 이십칠 장, 신명기 이십칠 장부터는 헌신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묵상을 해야 됩니다. 자, 두 번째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여기 보면 십일 절에 이제 열두 지파를 여섯 지파씩 나누면서 그리심산, 이 에발산은 서로 마주보는 산이었어요. 그래서 뭐 이 여호수아가 이제 실제로 가서 한쪽에 여섯 지파, 한쪽에 또 나머지 지파 해가지고 이렇게 탁 한, 한, 이건 뭘 의미합니까? 선택을 얘기하는 거예요. 선택. 이쪽 하나님을 선택하면은 우리가 살고, 하나님이 아닌 쪽을 선택하면 우리는 저주받는다, 죽는다. 이거는 뭐죠? 앞으로 삶의 모든 삶은 선택이다. 그 선택의 기준은 말씀이다. 그리고 선택의 가장 중요한 자세는 예배다. 그리고 그 예배를 드렸을 때 하나님의 은혜가 통로가 돼서 사람을 화목제를 함께 나누, 음식을 나누듯이 사람을 제대로 섬기게 된다. 원수까지 사랑하게 된다. 자, 그러면은 뭘 선택해야 되느냐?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 예배, 이거를 선택해야 된다. 이거를 보여줬다는 거죠. 그리심산과 에발산의 섬으로서. 그래서 우리가 첫째는 말씀과 예배의 중요성을 기억하기. 두 번째는 선택의 중요성을 기억하기. 오늘도 사랑하는 여러분, 한 팔백 번 선택한다 그러죠. 이제 어, 새 아침 기도회 끝나고 기도를 몇, 몇 분 동안 할 것인가, 기도한 다음에 아침을 먹을 것인가, 운동을 할 것인가, 둘 중에 하나 선택을 하겠죠. 하루 종일 팔백 번 정도 선택합니다. 그때마다 뭐 다 우리가 그렇게 할 수는 없지만 중요한 선택의 경우는 기준이 말씀과 예배.
그 다음에 엄중한 자세. 왜냐하면 내가 잘못 선택하면 그 결과가 저주고 바르게 선택하면 축복이 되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성령이 나를 이끌어 가시도록 십자가가 기준이 되도록 선택에 아주 진지한 자세를 갖는 것, 이것이 필요합니다. 자, 세 번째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모세가 얘기를 해요. 레위 사람은 십사 절에 보면 큰 소리로 말하기를, 그 내용이 열두 개가 나오는데요. 우상에 대해서, 부모를 경혈히 여기는 데 대해서, 이웃의 경계표를 옮기는 것에 대해서, 맹인에게, 또 그 다음부터는 성적으로 은밀한 죄를 얘기해요. 그 다음에 이십사 절에 보면 이웃을 암살하는 것. 이거 살인이죠. 무죄한 자를 죽이려고 뇌물을 받는 것. 이렇게 해서 이거 전부 다 죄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죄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그렇게 죄를 지면은 우리가 저주를 받는다. 그러면은 백성들이 아멘을 했습니다. 이거는 뭐죠? 한 번 더 경고를 한다는 거죠. 이 경고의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 뭡니까? 그것은 거룩입니다. 왜냐하면 여기 내용을 보면은 어, 부모님을 경, 경홀히 여기지 않도록 하는 거, 이거는 가정의 상황이 되겠죠. 이웃의 경계표, 이거는 공동체가 되겠죠. 여기 우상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되겠죠. 맹인에게는 약한 사람에 대한 자세가 되겠죠. 그 다음부터 나오는 성적인 죄는 은밀한 죄를 얘기합니다. 이런 은밀한 부분까지도 하나님 앞에서 남들이 모르는 나만이 아는 그 영역에도 거룩이 이루어지도록, 그리고 그렇게 안 될 때는 저주를 받을 것이다. 그랬을 때 매번마다 백성들이 다 아멘하는 이 속에는 뭐죠? 참된 거룩, 거룩한 삶에 대한 진지한 자세를 얘기한다는 겁니다. 자, 이 모든 것은요, 우리가 이렇게 내용을 읽어보면 진지하지 않습니까? 이쪽을 선택하면 살고 이쪽을 선택하면 죽는다. 이쪽이면 축복을 받고 이쪽으로 하면 저주를 받는다. 그리고 나만 받는 게 아니라 내 자, 자녀 손까지 된다. 이렇다면은 우리의 삶은 이 내용에 대해서 진지한 자세를 가져야 돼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 사람이 아무리 능력이 많고 적은 그건 좀 차이가 있을 수 있겠죠. 그러나 내가 어떤 뭐 분복을 받았다 할지라도 진지한 자세로 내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정말로 중요한 가나안 정복을 위해서 중요한 자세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가나안 들어가서 반드시 매일 기억해야 될 것은 말씀과 예배. 그 다음에 선택의 중요성, 거룩의 중요성. 이거를 기억하시고 그리고 진지하게 왜냐하면 축복 아니면 저주기 때문에 진지하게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서 이제 정리하고 나아가실 때 하나님께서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의 진지한 헌신의 삶을 보시고 하나님 역사하심으로 반드시 가나안 정복이 이룩될 줄 믿습니다. 아, 거룩한 삶에 대한 헌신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요. 어, 광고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이제 어, 다음 주 어, 월요일부터 어, 한 주간 조금 넘게 제가 두 개 교단 일을 하게 됩니다. 어, 특별히 한인교회협의회 총회는 일 년 동안 저희 제가 이제 총무니까 임력원이죠. 어, 임력원들이 준비한 아주 중요한 그래 백삼십 개 한인교회들에 대한 아주 중요한 방향을 다시 점검도 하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정말 에발산, 그리심산의 어떤 그런 어, 진지한 어떤 모임입니다. 이걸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그 다음에 미국 교회들과 컨퍼런스를 참석하는데, 어, 제가 저희 노회에서 또 특별히 한인들 목회자들 관점에서 나누, 나눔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저와 제 아내가 가서 이제 참석을 합니다. 제 아내는 사모의 역할로서 참석을 하는 것이 아니라 저희 교회 여성도님들을 어떻게 섬기는지, 또 성경 공부 어떻게 하는지 그런 관점에서 또 한인교회적인 관점에서 이제 어, 그렇게 저희들이 가서 함께 나누고 교단을 세우는 일을 하게 됩니다. 어, 이렇게 어, Universal Church도 중요하고 보편교회도 중요한 교회이기 때문에 기도를 해주시고, 이 기간 동안에는 그래서 이제 내일부터 토요일, 월, 주일, 월요일은 저희가 줌을 이제 자율적으로 하잖아요. 그런데 상황상 제가 어, 십삼 일부터 이십이 일까지는 삼십 분간 이제 좀 줌을 오픈하게 되겠습니다. 또 제가 어, 이렇게 컨퍼런스 참석하면 숙소에서 말씀을 나누기가 쉽지 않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어, 제가 줌을 켜고 어, 음악만 틀고 개인이 여러분들이 묵상을 하시고, 그 다음에 되면은 제가 그 채팅을 통해서 저도 짧은 묵상 나눔을 하게 되고, 그래서 저는 이것은 어, 뭐 이렇게 나눔은 아니지만 그러나 새벽 기도한다. 그 다음에 이 사회를 깨운다. 기도로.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들이 삼십 분 들어오셔서 그렇게 행하시고 이십삼 일부터는 정상적으로 다시 시작하게 됨을 말씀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에발산과 그리심산을 기억하며 오늘도 어떤, 어느 쪽을 선택할지를 주의 말씀 기준으로, 십자가 기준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가장 엄중하게 그렇게 선택하기를 원합니다. 주를 먼저 선택하고 말씀을 선택하고 십자가를 선택할 때 생명의 길, 축복의 길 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온전한 가나안 정복을 하고 그로 말미암아 열방의 복의 통로가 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 소망교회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교단을 통해서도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오늘 청년부 금요 집회합니다. 많은 학생들이 학기 말 때문에 많이 바쁜데 힘 주시고 지혜 주시고 평강 주시고 능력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믿고 의지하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